여러분, 음식을 삼킬 때 목에 음식이 걸리거나 사레 들린 적 있으세요? 연하장애가 심하면 폐렴이 발생하고 심지어 생명의 위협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연하장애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연하란 음식을 삼켜서 위장관으로 내려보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삼키는 과정인 연하 과정은 구강, 인두, 식도에 걸쳐 신경과 근육이 조화롭게 작용해야 하는데 이 과정에서 문제가 생긴 것을 연하장애라고 합니다. 네, 연하장애는 다양한 질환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신경계의 문제와 구조의 이상으로 원인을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신경계의 문제는 뇌질환 혹은 말초신경 질환 등이 있고, 구조 이상으로는 두경부 종양 등이 있습니다. 특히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 이후에 흔하게 발생합니다. 노화도 연하장애의 원인이 될 수 있는데 65세 이상 인구의 15%에서 연하장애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하장애를 의심할 수 있는 증상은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식사 후에 목소리가 쉬는 것, 식욕 저하, 구강 내 음식물 찌꺼기가 남는 것, 혹은 심한 입냄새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주의해야 할 것은 겉으로 드러나는 증상이 없는 연하장애입니다. 증상 없이 갑자기 폐렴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연하장애 유무를 꼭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심각한 합병증은 폐렴입니다. 혹은 기도를 막는 질식이 일어나 생명의 위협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식이양이 감소하면서 영양실조나 우울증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연하장애를 조기에 진단하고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비디오 투시 연하검사를 통해 정확한 평가가 가능합니다. 검사를 시행하는 목적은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연하장애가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고 과정 중에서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 파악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치료 계획을 세우고 식이 조절을 하기 위한 것입니다. 비디오 투시 연하검사는 영상의학과 검사실에서 조영제가 소량 포함된 다양한 점도의 음식물을 삼키는 과정을 녹화하면서 진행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연하 재활치료이고, 두 번째는 식이 조절입니다.
연하 재활치료는 연하검사 결과에 따라 원인별로 치료 접근이 달라집니다. 치료 방법으로는 구강운동, 후두 거상운동, 마사코 기법, 샤케어 운동, 온도 촉각 자극 치료 등이 있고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서 전기 자극 치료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식이 단계 조절은 일반 식이와 다르게 연하검사 결과에 따라 음식물의 점도를 조절하여 음식물이 기도로 넘어가지 않고 안전하게 식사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후 회복 정도와 추적검사 결과에 따라 식이를 단계적으로 조절하게 됩니다. 네, 꼭 치료해야 합니다. 연하장애는 흡인성 폐렴의 위험인자이고 일부는 사망에 이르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연하장애를 조기에 진단하고 치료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65세 이상 인구의 15% 이상에서 연하장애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고, 75세 이상 인구는 60세 미만 인구보다 폐렴 발생 위험이 6배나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10년간 우리나라 뇌졸중 환자분들을 조사해 보았을 때 3분의 1의 환자분들이 연하장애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고, 이 중 80%의 환자분들이 퇴원하는 시점에도 여전히 연하장애를 겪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연하장애의 치료 목적은 폐렴 등 합병증을 막고 충분한 영양 공급이 가능하게 하는 것입니다. 건강한 삶을 누리실 수 있도록 연하장애를 겪는 환자분들과 보호자분들께 최선의 진료로 도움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연하장애에 대해 알아보면서 건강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달았는데요. 연하장애는 방치하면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으니 조기 진단과 치료가 중요합니다. 그럼 다음 오순도순에서 만나요. 안녕!